네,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어, 간단하게 올리겠습니다. 음, 최근 이제 몇 개월 사이에 올린 동영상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이제 오늘은 보수, 음, 또는 우파 이런 개념을 떠나서 음, 공공선익을 위해서 하나 올릴게요. 그러니까 오일육 혁명의 어, 미국 정신이잖아요. 그거를 어, 미국 정신이란 거는 음, 어, 하느님을 아는 거예요. 절대 심판자. 그거를 어떻게 구분을 하고 어, 제가 왜 <laughs> 어, 그 구십구 년에 문체부 장관 육사팔 기 현역으로 계신 음, 보좌관, 그러니까 오일육이 다 밀어줬어요. 멤버가 육사팔 기 인기 폭발이죠. 구십구 년이면 디제이피 연대할 때예요. 그래서 저번에 잠깐 말씀드린 거를 이제 너무나 흔한 말이죠. 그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음, 사람은 스스로, 스스로 주체적으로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다. 저번에 올려드리긴 했는데 이 말이 너무나 평범하고, 어, 아무 문제가 없죠. 사람은 스스로 모든 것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 너무나 평범하고 너무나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너무나 평범한 말이죠. 그러면, 음, 이거는 시-, 이제 이게 테스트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이거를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세요. 이런 사고방식이 어디까지 가냐면은 기획, 계획경제, 계획, 경제 거기까지 가거든요. 계획경제가 뭔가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는 없잖아요. 계획경제 어디서 많이 들어본, 들어봤는데 애들 수준으로 이야기할게요. 중학교 수준으로, 초중, 초중 수준으로. 저 초중 수학 강사를 오래 해가지고 그걸 제일 오래 했어요. 궁금해서 여기저기 뭐 다 해봤지요. 근데 그거를 제일 오래 했으니까 이제 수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음, 이거를 이게 테스트 중에 하나라 그랬잖아요. 사람은 이제 스스로 주체적으로 모든 것을 결정을 할 수가 없죠. 그게 그 사고방식이 음, 계획 경제로도 나오고 이게 사회주의잖아요. 또 급격한 사회주의에다가 또 어, 무신론, 또 조금 더 격해진 전투적 무신론이 될 수도 있고, 또 이게 또 전투적 무신론 전전의 세속주의로 가는 거고, 이게 다 이제 한, 하나인 거죠. 왜냐면은 종이 한 장 차이가 아니고 한 줄 차이거든요. 그냥 한 줄 차이. 배고프면 그냥 전투적 무신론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게 전투적 무신론이 뭐냐면은 공산주의죠. 그러니까 스스로 인간은 스스로 모든 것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 너무나 평범한 말인데 이게 그, 그 중앙정보부 창설자들 텍스트 중에 하나예요. 이십 대, 삼십 대 지금 뭐 청년 키우자 그러는데 음, 불나방되거든요. 이 정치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 이거를 어, 계획경제팀이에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사고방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 속이고 무신, 그 전투적 무신론이니까. 종이, 종이 한 장 차이가 아니고 한 줄 차이예요. 한 줄 차이. 예, 자기가 급해지면은 그냥, 그냥 그렇게 되는 거야. 거짓말도 치고 살인도 하고 그냥 익명이니까 어차피 그렇게 되는 거야. 정치권은 이제 또 익명이 되니까 한꺼번에 몰려가서 하면은 뭐 경찰이 뭐라 그래, 뭐 검찰이 뭐라 그래, 못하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계획정치까지 가는 이게 그쪽 사상인데, 이거를 무조건 반대만 한다고 해서 어, 미국이 아니거든요. 미국 정신, 오일육 정신, 오일육 혁명 아니거든요. 그럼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 모르시죠? 그러니까 오일육 혁명이 이제 한강의 기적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는 인간, 이거 여기랑 딱 반대예요. 절대 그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심판자. 그래서 수용을 잘하고요. 수용. 그 다음에 창의적이고 자유, 한강의 기적. 그러니까 여기도 계획을 했죠. 했는데 이거는 안 되면은 결과는, 결과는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건 알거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요. 안 되는 거 할 수 없는 거 받아들여요. 그거와 일맥상통으로 음, 이십 대, 삼십 대 뭐 정치 이거 지금 거기 사람들이 불나방으로 쓰고서, 불나방이니까 그런 거 뭐 저기서 뭐 조금 띄워주면은 막 미치니까 젊은 애들이 또, 응? 이십 대는 원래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나이에는 원래 죄를 잘 지어요. 백 퍼센트예요. 음, 어, 예를 들어서 얘기하면은, 어, 뭐 딴 나라 얘기가 아니고요. 다 이제 죄는 원래 이, 젊은 나이에 짓는 거죠. 이거는 그냥 다 아는 상식이고요. 이거를 모르면 안 돼. 난 아니까 이제, 음, 거기서 밀어준 거예요. 보좌관인 거예요. 단 하나의 애기. 애지중지. 그래서 그 보좌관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그 그러면은 뭐를 해야 되냐면은 불나방으로 쓰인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사람들은 이거를 바-, 수용을 해야 돼. 그래야 오일육 정신이고 우-, 저기 우파고 미국 정신이고 하느님 아는 거예요. 본인이 불나방으로 쓰인다. 자기가 막 불나방으로 막 정치권에 막 들어가고 막 불, 불 있잖아요. 막 죽으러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런 진실을, 진실을 이제 받아들여야 돼. 본인은 이제 그런 용도로 쓰인다는 거야. 받아들일 수 없으면은 계획경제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일 퍼센트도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안 되는데 여기는, 음, 보통 생활도 보지만은 테스트를 꼭 해봐요. 극한 상황에서. 아까 한 줄 차이라 그랬잖아요. 극한 상황에서는 금방 바뀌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는지 테스트를 해봐서 아는 것이지. 여러 가지 각도로. 그래서 보좌관이에요. 거기 보좌관 하나에 한 명이에요. 한 명. 그래서 음, 그러니까 사람은 그런 존재가 아니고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은 알고 있어야 되냐면 그런 일 퍼센트도 생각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일 퍼센트도. 사람은 스스로 주체적으로, 어, 모든 것을 결정할 수 있다. 그렇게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일 퍼센트도. 그리고 생활은 생활을 보시거든요. 근데 생활보다는 이제 더 극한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 테스트 갖고요. 한 가지 말고. 이게 테스트 중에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테스트 중에 하나. 근데 다 자기 <laughs> 생각대로 갔거든요. 절대로, 어, 자기 생각대로 간다고 그거를 수용을 해야 돼. 그 진실을.
본인 멋대로 한다고 하는 진실을 수용을 해야 돼. 그래야 오일육 정신이고 미국 정신이고 어, 보수고 우파야. 그러면 인간은 어떠, 어떤 존재냐면은 인간은 유한하고 능력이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죠. 근데 최, 그래서 최선을 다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음, 결과도 어, 우연으로 주어지는 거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고 자유롭고 창의적이고 사랑이 있다. 그리고 죄를 졌기 때문에 본인이 죄, 죄를 짓고 그 어떤 일을 책임질 수 없는 사람이란 거를 잘 그거를 받아들여야 돼요. 안 받아들이면은 계획경제 쪽이에요. 계획경제가 어디라 그랬죠? 사회주의. 사회주의자. 그래서 이거는 테스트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불나방이 본인이 불나방으로 다른 사람들의 어떤 선동에 의해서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어, 받은 그 하느님이 주신 재능을 잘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 계속. 그래서 이제 음, 하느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이제 발전시켜 나가는 거. 그거를 하면서 이제 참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어, 젊은, 젊은 이공삼공 정치인을 제가 저를 키운 게 아니고요. 그 워낙 똑똑해서 키워준 거예요. 보좌관으로. 똑똑하다 그러니까 너무 똑똑하다고. 이걸 사실을 이해를 못하면 너무 평범한 말이잖아요. 인간은 모든 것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 이거가 잘못됐다는 거를 만약에 안다고 해도 그러면 어떤 게 정확하게 안, 그럼 인간은 어떤, 어떤 거냐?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익과 권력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은, 응? 권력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사람이거든요. 그 사실을 본인이거든. 그거를 받아들여야 돼. 수용을 해야 돼. 오일육처럼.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야 된다? 이거를, 이게 주체사상이거든요. 똑같이 나와요. 그러니까 본인이 빨갱이야, 솔직히 말하고. 좌빨. 너무 평범한데 좌빨이라고. 그 육사팔, 육사팔 기는 중앙정보부 창설자들이세요. 국정원, 현 국정원.
나 거기 <laughs> 완전 애지중지였고 사상, 이념, 정치 워낙 특출나서. 그래서 그 하느님께 그 제이피 라인의 그 육사팔기, 그냥 육사팔기가 정확한 거예요. 김종필 국-, 전 국무총리도 육사팔기셨는데 이제 그 동기분들이 다 이렇게 그 육이오 참전자라 하나거든요. 그냥 굉장히 조직적이에요. 육이오 차, 그냥 여기 저번에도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국이고 북한이고 경제에 폭망해가지고 힘이 없거든요. 뿌리가. 그래서 지금 어 뭐 무섭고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다 백 퍼센트 뭘로 움직인다? 저는 지금 사상적으로 얘기하면 다 보이거든요, 사실. 저 대충대충 그냥 어 말을 안 할 뿐이지 다 알고 있거든요, 있기는. 백 퍼센트 어, 정치도 마찬가지지만은 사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권력이나 어떤 돈, 자기, 자, 자기 만족 이런 거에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어, 쉬워요. 근데 그거, 그것만 가지고는 오일육 정신인 미국 정신, 그거를 어, 결과가 지금 똑같은 새마을 운동이나 이런 거랑 해, 해서 똑같은 결과가 하나도 없잖아, 어느 나라도. 그 이유는 그걸 똑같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간은 스스로 모든 것을 주체적으로 결정할 수 있다고 딱 반대. 뭐라 그랬죠? 인간은 어, 유한적이고, 유한적이고, 그 다음에 죽을 존재고, 칠십, 팔십 년, 팔십 년, 사십, 구십 년 살고 죽을 존재고, 응? 심판자를 두려워할 줄 알아가지고 나쁜 악적인 거는 최소한 안 한다. 그리고 최선을 다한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러면은 어떤 거를 근거로 해서 살아야 되냐.
절대적인 거를 근거로 해서 여기는 <laughs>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그 나이 때에도 물론 카톨릭도 다니셨지만은 신자도 하시, 신자, 신자이기도 하셨지만은 개신교 신자도 계셨고요. 핵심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일 등, 그러니까 성공 코, 코드 가지고 계신 분들. 그거로 해가지고 명문 뭐 명문 명문만 만드신 명품 만드시는 분들 코드 하다못해 아닌 분들은 어 아닌 분들도 어, 불교 학교, 불교 대학 그날 그 연세에 칠십이, 칠십삼 세 아닌 분들도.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매운 앞새의 절옥지처럼 그렇다고요. 그거는 보수에서 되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민주주의를 여기서 막 유튜브에서 막 거짓말 치니까 제가 그거를 말씀을 어 전해드리면은 민주주의란 거는 그 유일신 사상, 서구에서 알려진 자유민주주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있는 유대교에서가, 유대교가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카, 카톨릭이나 그리스도교, 개신교, 그러니까 그리스도교는 프로테스탄트죠, 개신교를. 그런데 이제 카톨릭은 천주교고, 그래서 이 합쳐가지고 그리스도교라고 하는데 이 그리스도교는 그 유대교가 맏형격이잖아요. 이슬람교도 이제 같은 하느님을 믿고 있지만 틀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특별한 그런 관계라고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교회에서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는 하느님 법을 따, 따르는 거기 때문에 유대교에서 맨 처음에 나왔다고 서구 사상에서 그렇게 알려졌기 때문에 법치라는 게 무슨 법이냐면 하느님 법이죠. 일반 이거 지금 법을 우리나라 뭐 독일 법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많이 따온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 물론 거기에도 보편적인 게 들어갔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유민주주의란 거는 유일신 사상인 유대교에서 처음으로 나온 거예요. 그렇게 서구의 사상에서 알려졌어요. 그 기록이 있어요. 그 아무데나 붙여가지고 무식하게 그 거짓말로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한테 해악을 주잖아요.
그래서 안 좋은 거고, 어, 오늘은 이제 이렇게 하고, 어, 저는 제이피 라인의 그 저희 아빠 유산이죠. 진짜 유산. 그래서 하, 사실 이제 저희 아빠가 그 베트남 참전하셨는데, 어, 이렇게 육이오 참전자들도 마찬가지고 그 돈을 갖다가 썼으면 나라가 준다, 다시 준다 그랬거든요. 그 살아계셨으면 좋거든요. 박정희 대통령도 그러고. 그러면 일단은 갖다 썼으면 나머지들도 다 줘야 되잖아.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어. 완전 가라야 완전히. 어? 고생하다 돌아가시는 거야 한마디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해가지고 젊은 사람들은 음, 본인 이제 불나방으로 정치권에서 쓰여다가 이제 불타준다. 스스로. 스스로 빠져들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바-, 수용해야 오일육 정신이야. 미국 정신이고, 음, 저쪽 사상이랑 정반대야. 그거를 수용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젊, 죄는 젊은 나이에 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를 제가 그 왜 특별하냐면은 그 보좌관이었냐면은 이게 탈무드 구약 성경이죠. 탈무드. 탈무드의 그 요약. 탈무드. 탈무드에서의 결론은 뭐냐면은 지혜라는 거는 겸손과 친절이잖아요. 근데 제가 말하는 게 이게 겸손이거든요. 탈무드에서 말하는 겸손이에요. 진실을 수용하는 거. 근데 이거 자체가 그게 뭐냐면은 나는 불나방이다. 욕망의 불꽃에서 불나방이다. 그런 존재밖에 안 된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하느님께 갖고 살아야 된다. 어? 근데 이 다 지금 일맥상통이기 때문에 그럼 내가 유한하고 죄인이고, 어, 죽을 존재면은 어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다 일맥상통으로 쫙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모르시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선동이 계속 시키거든요. 선동을. 그래가지고 이십 대 젊은 정치인은 없어요. 이거를, 이거 지금 테스트 중에 하나거든요. 이거를 이해를 못, 이게 당연한 걸로 가-, 받아들이잖아. 인간은 스스로 주체적으로 모든 것을 결정한다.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면 계획, 계획 경제된다니까. 좌빨도 보통 좌빨 아니라. 근데 이게 너무 평범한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에 무조건 반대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랑 한통속 되거든요. 뭐냐면 아까 가르쳐준 대로 사람은 그런 존재다. 인간은 걔네하고 생각이랑 다르게. 이거를 어, 구체적으로 에스티오라던가 이렇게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나와야 돼. 이것도 십 점 만점에 사 점에서 오 점. <laughs> 사 점에서 오 점. 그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본인이 나약한 거, 무-, 그 무능한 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거를. 그게 오일육 정신이에요. 그게 탈무드에서 말하는 겸손이고. 그러니까 이거 자체를 이해를 못하니까 그때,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저 보좌관으로 들어간 거예요. 열아홉 살 때, 스무 살 때. 그러니까 젊은 정치인이 아니, 젊은 정치인이 아니고 이해가 안 되거든요. 어려워가지고. 정치는 경륜이에요. 경륜. 그래서 그 선동, 자기 인생을 그 예시를 진짜 씁쓸한 거 들어드리면 모택동은 어떻게 썼는 줄 알아요? 홍위병으로 다 이렇게 다른 사람 죽이도록 그렇게 다 쓰고서 한마디면 끝나요. 한마디면. 저기 시골 가가지고 농, 농사 짓는데 혁명하라 그래갖고 다 거기로 갔다가 시내로 못 들어오게 했잖아. 그리고 끝이에요. 왜냐면 쓸모가 있어야 되거든. 걔네는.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은. 근데 걔네는 살인자야. 근데 얘네가 더 잘 알아, 그거는. 저쪽에서, 모택동 쪽에서 더 잘 알아. 쓸모가 없어, 거기. 그러면 그거는 다 해. 본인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거를. 죽이면서 홍위병들은. 사람이 그런 존재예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음, 그때 그거에 반대만 한다고 될 수 없고 오일육처럼 한강의 기적이 나와야 된다. 그거는 이제 무한 겸손에서 나오는 거야, 한마디로. 미국, 미국 그 은혜를 갚아야 되는데 왜 발광하고 사는지 난 이해가 안 되네. 미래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뿌리인 중국하고 북한 망했다고. 경제 우리까지 지금 다 망했다고. 그러니까 두려워할 게 아니라고. 폭망했다고. 폭망. 근데 지금은 다 지-, 정치하러 다니는 <laughs> 나온 거지. 어, 실제로는 중국에서도 이제 그 숙청, 자꾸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권력이 자꾸 치고 올라오니까 숙청한다고. 쓸모없는 사람은 그냥 다른 사람 죽인 사람은 그냥 쓸모없잖아요. 네. 아마 등소평 정도 그거 하고 있을 거예요. 이러나 저러나 뭐 돈 나오면 되니까. 권력 유지가 되니까.
그러고 있을 거예요. 지금 국정원을 경찰, 소방서, 국정원 이렇게 격을 낮춰가지고 있잖아. 응? <laughs> 내가 그래서 안 가리, 그거를 소임을 그 정치인으로 안 했기 때문에 어, 밀어주실 때도 제가 원래 어, 어쨌든 지금부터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올려드리고 어, 항상 제이피 라인인 어, 군인, 군인 라인과 함께한다. 그리고 그 준표. 준표는 그래도 아, 좀 뭐라 그럴까, 좀 요번에 좀 됐으면은 강력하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저번에 이천십칠 년부터 좀 강력하게 했으면 이렇게까지는 경제 쑥대밭이 안 됐을 텐데, 음, 그것도 이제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여, 드리니까 이제 바로바로 넘어가는데, 음, 안 받아들이면 안 되거든요. 그거. 그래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왜냐면은 그 기업이 좀 살 수 있게끔 조금이라도, 어, 한, 그 제자리를 갖다 놓은 거는 준표. 좀 정치인 중에 눈에 띄는 사람. 그래서 준표, 준표 하는 거예요. 꽃보다 준표가 아니고, 구준표 아니고, <laughs> 꽃보다 남자 <laughs> 구준표 아니고, 꽃보다 홍준표야. <laughs> 아, 웃겨. 준표. 죄송해요. 저는 처음부터 열아홉 살 때부터 칠십삼 세 할아버지들 저랑 오십, 칠십이 세, 이십팔 년생이니까 구십, 어, 그리고 칠십삼 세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지금은 아니지만은, 음, 열아홉 살. 거의 오십, 오십 년 넘는 나이 차이. 오십삼, 사 세. 나가지고, 음, 준표는 오빠로 보인다니까. <laughs> 그래서, 음, 오늘도 행복한 하루, 기쁜 하루, 감사한 하루. 졸립다, 근데. 날이 너무 더우니까. 음, 맛있는 거 먹어야지. 감사합니다.